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구 장 말씀입니다. 다윗과 압살롬의 전투에서 압살롬은 요압의 찌른 창에 의해서 죽고 다윗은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승리의 소식을 들은 다윗은 자신의 승리보다 압살롬이 죽었다는 사실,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이 너무 슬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가 대신 죽었더라면 하며 슬피 울게 됩니다. 승리에서 돌아온 군사들은 승리에 대해서 칭찬은커녕 다윗의 구슬픈 울음소리를 들어야 했습니다. 이것을 본 요압은, 압살롬을 죽인 요압이죠. 또 다윗의 조카이기도 합니다. 다윗을 찾아가서 만약에 계속 울고 있고 나타나지 않으면은 내가 반역을 일으켜가지고 다 군사들을 빼갖고 나가버릴 겁니다. 다윗을 위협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슬픔을 참고 성문에 나와 승리한 자신의 군대에게 인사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참, 그 뭐라 그럴까요? 정치의 비정함이라고 그럴까요? 어, 다윗은 자신의 승리보다 아들의 죽음을 더 슬퍼하는 인간적 면모를 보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의 왕권보다 우리의 죽음을 더 슬퍼하셨습니다. 다윗의 아들을 위해 슬퍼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다윗보다 더 나은 다 아버지입니다. 우리의 죽음과 우리의 실패를 슬퍼하시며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더 나은 다윗이며 더 나은 아버지인 것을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장면은 다윗이 어, 압살롬을 따랐던 모든 이스라엘들을 이제 불러 모아 다시 왕권을 회복해 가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제사장 어, 불러 이제 유다 지파에게 가서 이제 그 왕을 다시 옹립할 것을 어, 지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압살롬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마샤를 어, 군대, 다윗의 군대 장관으로 임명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요압이라는 군대 장관이 왕의 명령을 잘 지키지를 못하고 그냥 명령을 잘라 먹잖아요. 압살롬을 살려달라고 했는데 가서 창으로 찔러 죽여버리고, 왕보다 더 높은 힘이 많아가지고 반역을 일으키겠다고 어, 공언하기를 하질 않나. 사실 왕권이 요압 때문에 좀 뭐라고 할까요? 정, 정말 왕권이 위태하게 되기까지 했습니다. 그 다윗 입장에서 요압이 편치 않습니다. 그래서 대항마로 아마샤, 물론 반역의 무리와 동행했지만 아마샤를 끌어안는 장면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 왕권 회복을 위하여 애쓰는 다윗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왕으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다윗이 유다 지파를 불러서 왕으로 옹립하라고 요청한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죄패에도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아무도 환영하지 않는 왕. 그러나 모든 자의 환영을 받은 왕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왕의 길을 유대, 유다 지파에게 또 아마샤에게 준비를 시킵니다. 자신을 반역했던 사람들을 통하여 오히려 왕의 길을 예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러셨습니다. 자신을 반역하고 죽이려 했던 사람들의 왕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다윗보다 더 나은 왕이십니다. 반역의 무리를 끌어안는 죄인과 원수를 끌어안는 참된 왕, 죽음으로써 죽음을 이기고 우리의 참된 왕이 되신 예수님은 오늘 또 우리를 끌어안고 우리의 왕이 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반역을 내려놓고 왕 되신 예수님께 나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 장면이 다윗이 시므이를 용서해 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시므이는 돌을 던지고 저주하고 욕을 하며 다윗을 덤볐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시므이가 찾아와 가지고 절을 하며 아이고 용서해 주세요 라고 했을 때 다 시므이를 죽이자고 하지만 다윗은 시므이를 용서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침뱉음을 당하셨고 채찍으로 맞으셨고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조롱과 멸시를 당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도 강도들이 조롱하였습니다. 그러나 용서를 구한 강도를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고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침뱉음과 멸시를 당하셨어도 용서를 하셨던 예수님은 다윗보다 더 나은 용서를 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다음 장면이 이제 다윗과 바르실래의 관계를 나옵니다. 바르실래는 쫓겨 다니는 다윗을 위하여 음식을 차려주고 호의를 베풀었습니다. 그때 다윗은 이제 왕으로 어, 시내를 건너 왕이 되면서 바르실래에게 은총을 베풀며 내가 너에게 호의를 베풀겠다고 하자 바르실래는 자신의 아들 김함을 부탁하고 건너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호의를 베풀고 은혜를 베풀었던 사람을 잊지 않고 기억하시며 은혜를 베푸는 다윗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며 예수 그리스도에게 호의를 베푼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주님을 위하여 사는 자에게, 호의를 베푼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더 나은 예수, 은혜의 예수님이십니다. 오늘을 사는 성도 여러분, 더 나은 주님이시요, 더 나은 아버지시요, 더 나은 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더 나은 예수, 더 좋은 예수, 더 나은 아버지, 더 나은 용서자이신 예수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